되게 적어요. 그러니까 뭐 서비스해야 되는 퍼블리셔도 필요하고, 그리고 외주도 필요해요. 그러니까 외주라는 건 단, 단순하게 무슨 뭐 그래픽 작업 해주라는 게 아니라, 예를 들어서 뭐 리듬 게임 같은 경우에는 뭐 리듬 계열사랑 막 그 계약, 이거 일 년 계약을 해야 돼요. 근데 이게 알고 보면요, 그런 데서 빠져나가는 돈이 진짜 장난 아니게 많아요. 회사에서 예, 특히 예술계에서 괜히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이제 한 이제 서른 이제 초반 되는데 경력 없는 사람 안 뽑는 이유가 다 있어요.
중대 앞으로.
그런 거는 그런 사람들 기본적으로 페이부터 많이 불러야 되거든. 어. 그러니까 가능한 페이를 적게 부르고 뽑을 수 있는 사람을 원하는 거예요. 근데 그만큼 사람들은 많이 바뀝니다. 내가, 내가 아는 한 한국 게임계에서요, 일 년 넘게 근무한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, 진짜. 진짜 일 년이면요, 사원이 한 열 명 이상은 바뀌어요, 보통. 어, 그냥, 그냥 보, 보통 뭐 한, 어, 뭐, 뭐라 그랬냐, 한 오십 명 내지 한 백 명 정도 사원이 일하는 곳이라면 진짜 열 명 정도 바뀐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. 제가 복무했던 곳은요, 내가 왜 이런 회사 이념을 지금 들고 말하냐면요, 제가 일했던 곳은 제가 이제 삼 년 반 동안 이제 회사에 있었거든요. 하는 회사에. 하, 제가 이제 입사했을 때는 이십 명 있었던 작은 회사였는데, 사원이 삼 년 반 동안 백, 백 명이 넘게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퇴사할 때쯤에는 내가, 내가 입사 짬순으로 이 등이었어요. 피디 세 번 바뀌고 사장 세 번 바뀌었어요. 회사의 이념이, 나는 맨 처음에 입사를 할 때 나는 돈 벌러 온 게 아니다, 난 게임 만들러 왔다 이거였는데, 내가 퇴사할 때는 우리는 돈 벌러 온 거지, 예? 게임을 재밌게 만들려고, 이게 아니더라고. 내가 퇴사하려고 했을 때는 이미 거기는 그냥 게임 찍는, 그러니까 그냥 게임 찍는 그냥 그런 개발사였어요. 세 번 바뀌었어요. 한 번 바뀐 것도 아니고 이념 자체가 바뀔 수밖에 없었어. 근데 내가 보기에는 워게이밍도 비슷해요. 워게이밍도 벌써 지금 아무리 지사 개념이라지만, 아, 아씨, 아무리 지사 개념이 지금 몇 년이 있었는데 지금. 아, 이거, 이거 놓치면 좀 그렇다, 씨. 티거까지 죽었죠. 티거까지 죽었으면 그냥 빼는 게, 얌전히 빼는 게 나아요. 스타투 혼자서 맞기엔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어, 스타투는 빼는 게 낫다고 여기는데, 근데 또 보이네 이게.
마쳤습니다.
여러, 진짜 워게이밍 이 년 반 동안 있었으면요, 진짜 사원 한 삼십 명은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, 진짜. 그러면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어요. 회사 기존 약관을 만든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있을 거라 생각도 안 하는 게 좋아요. 당연히 문제 생길 수밖에 없고. 그래서 이게 그다지 워게이밍 개쌍놈 이런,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. 어, 그냥 그래서 나는 솔직히 그런 상황이 좀 이해가 돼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불독 온다 이쪽으로. 스타트 죽었네 저건. 근데 진짜 이게 그 게임 업계랑 협업하는 그 기획사라든지 그게 왜, 그게 돈 진짜 많이 먹어요. 게임 개발사가 한, 한, 뭐다 하는 과금 정책이 되게 유저들의 입장에서는 되게 비싸고 부당한 것 같죠. 근데 그걸로도 회사가 못 버는 거야.
성공.
그건, 그걸로도. 그만큼 많이 가져가요. 음, 그렇죠. 그래서 되게 그, 되게 그, 뭐라고 해야 되니? 잠깐만요.
적 전차 제압.
그걸 뭐라고 해야 되냐?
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안 맞았네. 아, 저 불독 맞았으면 지금 좀 좋았는데. 어, 그래. 유저들은 그래서 맨날 개발사들을 욕하잖아요. 개발사들은 맨날 기획사들을 욕해요. 퍼블리셔나. 그러니까 유저 피해자가 아주 삼중으로 꼬였어요, 진짜.
적 전차 격파. 궤도 파괴.
하... 불독 요쪽에서 오면 큰일인데 이거. 난 내가 내가 그래서 워게이밍하고 블리자드를 신뢰하는 게 그런 거예요. 기본적으로 돈이 많으면 그럴 일이 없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. 제가 그래서 블리자드랑 워게이밍 아무리 실수 같은 거 많이 해도 되게 많이 신뢰해요.
하나 잡았고.
하... 온다.
적 파괴 확인.
이길 수도 있겠다. <laughs> 이길 수도 있겠다. 이길 수도 있겠다. 아, 이겼네요. 아, 이겼네, 이겼네. 웬일이야. 어, 뭐야 이건 또. <laughs> 아, 진짜 아까부터 맞을 거 맞고 안 맞을 거 안 맞을래? 아니지, 내가 말을 잘못했네요.
적 격파.
어, 거꾸로 말해야죠, 방금 그 말을. 네. 진짜 내가 다른 건 다 몰라도 진짜 게임회사 다니면서 정말 많이 알았던 거는 게임에서도 결국 피해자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, 정말. 나도 유저 입장에서는 아, 맨날 게임회사 왜 이래 맨날 그랬던 사람이니까 아씨, 이건 안 되겠다.
제대로 맞췄습니다.
<laughs> 이건 안 되겠다. 아, 수이로이가 그냥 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줘야 되겠네. 이거는 이거는 뭐 별 수가 없다. 어, 이거 이건 안 되겠다. 이건 안 되겠다. 그냥 수이로 올 때까지 기다려요. 아, 이건 안 되겠다. 아, 무서워요, 수일사일. 왔다. 잡아라. <laughs> 야, 쏴 임마. 왜 안 쏴? 탄 없어요?
교전 확. 적 파괴 확인.
아, 이 사람 나한테 탑건 주려고 한 거구나. 아, 이 사람, 아, 이 사람은, 아, 그런구나. 탑건 주려고 그런 거구나. 아, 나, 나 탑건인지도 몰랐어요. 신경 아예, 아예 안 쓰고 있어가지고. 아, 배, 아, 이런 배려 안 해주셔도 되는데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, 그리고, 나, 난, 난 그냥, 그래가지고 그냥, <laughs> 그냥 간 거거든. 얘가 왜 안 쏘지 하면서. <laughs> 아, 고생했어요.